생이 걸리는 것 같아서. 앞에 계신 분 연락 왔는데 9시 출근.
변호사님, 오늘 거기서 예쁜 여성분 있으면은 어떻게 포부가 어떠신지.
네. 이렇게 여성분 있으면 회사 AI 자랑을 좀 하고, AI 박람회니까 AI에 대해서 더 깊게 얘기해보자. 잘 이동해서 리걸테크에 대해서 좀 얘기해보자, 이렇게 해야겠죠. 그리고 사무실을 보여준다고 하면서 제가 또 사무실 집이잖아요. 전략이 잘 통할지 한번 봐야겠네요.
화이팅입니다.
사무실과 집이 같으면 장점이 있긴 하네. 우리 사무실 구경 가러 간대. 생각했던 이만큼 이 전체가 아니고 여기네, 여기 맞죠? 생각보다는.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아세요, 저?
구독자.
구독자예요? 아, 반갑습니다.
훨씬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한마디 해주세요.
아, 여기 나오나요?
네, 훨씬 잘생겼다고 하면. <laughs> 좀 돌아볼까요? 저희 회사가 있네요. <laughs> 저희가 자회사는 아니고. <laughs> 노바플로는 뭐 하는 곳이에요? 저희는 노바 법률사무소인데.
주로 컨텐츠 개발하고.
컨텐츠 개발? VR 컨텐츠를 개발하는구나. 생생동물원 이런 거를 요즘 동물 학대 논란도 있고 직접 가기가 힘드니까 이걸 이제 아이들이 가는 거죠, VR로. 그런 건가요? <laughs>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빨리 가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변호사님.
응.
아, 저분 예뻐서 간 거 너무 티나잖아요.
아, 아니요.
아, 진짜로.
아니, 진짜 몰라.
아, 진짜. 아, 변호사님 너무 티난다, 진짜.
나는 노바플로라고 생각한 거야.
와, 진짜 변호사님.
아니, 진짜로.
너무 목적이 투명하잖아요.
아니. 그럼 계속 했었어야지. 계속 눈치껏.
곤란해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원래 하하호호 하면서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하호호 하면서 아, 너무 웃기시다 이렇게. 이게 보세요. 와, 이걸 쓰고 이제 이렇게 하나 봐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그러니까 새로 결제가 되는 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드리려고 했었는데.
여기 로앤컴퍼니 훈남 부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아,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아, 예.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요즘.
네네네.
전현차 오서들이 취업이 안 된대요. 법률 AI들이 너무 고도화되니까 이 점점 변호사들이 설 자리가 없어진다, 이런 지적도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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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의 발전이 당연히 이미 와 있기 때문에 AI 이런 솔루션들을 얼마나 더 잘 활용해서 할 수 있는 capa가 1이었다면 그걸 5나 10으로 만드는 그 역량이 결국은 경쟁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로펌들보다 내가 AI를 훨씬 더 잘 활용해서, 사실 변호사님께서 굉장히 잘 활용하고 계시잖아요.
훨씬 더 잘 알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말 잘하는 변호사나 로펌들이 경쟁력이 생기고 더 잘 나가게 되고, 그런 분들이 또 사실은 또 사건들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면 또 슈퍼로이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변호사님들을 이제 채용해야 되고.
살아남는. 저도 이제 고용자 입장에서 채용 할 때 오히려 병역 변호사보다는 AI라는 게 등장을 하니까 저년차를 뽑아서 이 AI랑 결합하면 고년차가 가진 퍼포먼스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또 저희 회사는 또 저년차를 뽑게 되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네네네. 네네.
예전보다는 실무 경험이 사건에 주는 영향력이 조금은 줄어드는 게 아닌가, 앞으로 또 AI가 고도화되면 또 점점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네. 네네. 결국은 저는 AI가 변호사나 이제 국민들이나 이런 리걸테크 회사 모두에게 다 좋은 방향으로 성장할 거라고 저희는 당연히 리걸테크 회사로 기대하고 있는 게, 한국의 법률시장 규모라고 하면은 대한민국의 총 변호사 숫자 곱하기 한 변호사가 1년에 처리할 수 있는 사건 수 곱하기 한 사건의 단가, 수임 단가를 곱하면은 대한민국 법률시장 규모잖아요. 근데 이제 변호사 수는 어차피 정부에서 결정을 하는 거고, 근데 변호사 숫자 이외에 변호사 숫자가 늘어남으로 해서 지금 사건 단가가 떨어지니까 법률시장 규모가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사실 변호사님들이 한 사건에 투입하는 시간과 노력이 지금 이 AI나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줄어들면은 결국 같은 단위 시간에 한 변호사가 훨씬 더 많은 사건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러면 사실 사건 단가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생산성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처리할 수 있는
그러면은 결국 시장 규모가 훨씬 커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 또 뵙겠습니다.
괜찮으세요?
정신이 없어요. 아침에 3시간 동안 타고 왔어.
커피 못 드셨어요?
일찍, 커피 먹었어요? 커피 한 잔.
사올까요?
커피 찾아가 합시다. 용역계약서, 임대차 계약서, 뭐 이런 단순 계약서 위주를. 법률신문 배대영 팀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를 아신다고 하셨죠?
아, 네네. 저 뭐 아무래도 그 흑 그분이랑 통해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몸이 좋으시군요. 아니, 3대 몇 드세요?
저는 한 800 조금 못 되고.
800조금 못되게 하는데 왜 이렇게 겸손하게 얘기하세요?
워낙 또 대단하셔.
최상위권이.
워낙 여기 이제
우리 국내 양대 산맥은 슈퍼로이어와 엘박스 이렇게 두 개가 양대 산맥이에요. 보시면 부스도 양 대기업들이 이렇게 두 개가 엘박스 AI와 슈퍼로이어가 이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엘박스는 법률 판례 검색하는 업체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고전적으로 판례 리서치에 좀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새로 등장하게 된 법률 상담하는 로톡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해서 키웠던 기업인데 두 개가 지금 양분돼 있죠. 각자 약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변호사님들도 엘박스 쪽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여기 쪽 선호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저희는 여기를 쓰고 있어요. 엘박스도 한번 보죠. 안녕하세요. 좀 써봐도 되죠?
네.
법률 쪽으로 종사.
네, 저 법률사무소 운영하고 있어요.
이걸 작성하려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는데 이거를 AI가 초안을 작성해주면은 변호사분들은 이제 fact checking하거나 증거물 보완하고 더 강화하는 데 주력할 수 있도록 그런 motiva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판결문은 한 번 다 검토를 하고 답변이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되고 그 전문가들의 의견까지 반영해서 이제 답변을 내뱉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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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방 출신이시죠?
네.
네.
<laughs>
네. 같은 출신인 것 같은데. 경상도 출신이시죠?
네.
네. 그러니까 엘박스가 그게 있어요. 판례에 기반한 플랫폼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background DB가 많은 거죠, 맞죠?
네.
그게 아마 다른 회사 AI보다 강점일 것 같아요. 두 사가 경쟁이 심해요. 저는 근데 슈퍼로이어를 오랫동안 써왔고 로앤컴퍼니가 더 익숙해요. 왜냐면 로톡도 썼었고, 근데 엘박스 AI의 장점들이 있는 것 같고.
변호사님, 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로앤컴퍼니 김동욱 사업팀장입니다.
네, 저 아시죠?
네, 그럼요. 저희 초기부터 저희 서비스 많이 이용해 주신 거 저희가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네, 그쵸. 네.
네.
네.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네, 저희 새로운
롱폼 이거 이번에 나왔더라고요.
네네. 저희 신기술 출시했는데 얼마 안 됐습니다. 3일 전에 출시했는데 법률가 분들 보고 아, 이 기능은 정말 필요했던 기능인데 잘 구현됐고 특히 한 줄 한 줄 피드백을 넣어서 마치 파트너가 어쏘님들께 메모 달아드리듯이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참 인상적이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리걸테크에 입점해 있는 여러 가지 업체들을 제가 쭉 돌아보고 왔거든요. 그러면 슈퍼로이어만의 강점.
법률 특화 AI는 사용자한테 적당히 맞는 답을 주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검증 가능한 답변을 제공해야 됩니다. 결국 검증 가능하기 위해서는 많은 소스, 검증된 소스를 보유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데 슈퍼로이어는 한국 최고의 법률서적 출판사인 박영사에 현재는 650권, 올해 안으로 800권에서 1000권 데이터 포함할 예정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떤 데이터보다 신뢰할 수 있고 풍부한 데이터는 교과서와 실무서입니다. 그 교과서와 실무서 바탕으로 나온 검증 가능한 풍부한 답변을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저희 서비스 아주 극초기부터 이용해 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기도 하는 이돈호 변호사님 AI 전도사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희 서비스 더 발전해서 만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도움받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만 가시죠. <laughs> 그만 가자 이제. 누구 배당할까? 싫어요. 그러니까 의뢰인들이 막 물어봐요. 어떻게 하면 이거 잘 될 수 있냐. 그러면 제가 알려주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사건은 공탁해야 되고 피해자 합의해야 되고 그러면 합의금을 좀 마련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중간중간에 제가 매번 전화해서 얘기할 수가 없잖아. 얼마 모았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은 다음 절차 할 때, 예를 들면 수사 단계였으면 수사 기관에서 기소할 때 물어보거든요. 이제 합의금 공탁할 거 좀 모아놨냐? 그러면 안 모아놨어. 나는 이제 속이 터지는 거지. 왜 그랬냐라고 하면 막 얼버무리시고 내가 이제 선임됐으니까 내가 다 해결해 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아, 어쨌든 내가 변호사를 썼으니까.
변호사를 이제 위임했으니까 제가 그 얘기를 해주려고 위임된 거거든. 그러니까 적절할 때 어떤 걸 액션을 해야 될지를 조언해주기 위해서 있는 사람일 수 있는데 그 액션을 실제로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거지.
이렇게 말을 좀 안 들으시는 의뢰인분들 많아요?
많진 않고 한 1, 20%. 1, 20%가 아 진짜 말 안 들어요.
그래도 웬만하면 좀 따라오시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따라오고 1, 20%는 진짜 죽어도 안 듣고, 제가 <laughs> 최근에 피고인 신문을 좀 잘해야 돼서 무죄 취지로 해야 돼서 말을 잘 못하시길래 매주 이 재판부는 여기서 재판을 하니까 와서 보면서 판사님 성향도 보고 피고인들 나와서 어떻게 진술을 하는지도 좀 보고 검사 스타일도 좀 보고 해서 가라고 했거든. 참여하라고. 죽어도 안 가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번엔 가셨냐 그러면 또 무슨 이유가 있어. 오늘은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약속이 있어.
내가 이랬어요. 지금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시점에 있는데 그 약속이 중요하냐.
그러니까.
그럼 나한테 또 변호사님 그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해.
아,
내가 아까도 지금 선고 나왔는데 그분 막 떨어요. 오시면 너무 무서우니까 재판부가. 그래서 제가 오늘 실형 가능성도 있고 집행유예 가능성도 있는데 그 가능성 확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고 한번 지켜봅시다 이렇게 하니까, 아 변호사님 그렇게 얘기하시면 너무 힘들어 이렇게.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근데 무죄라고 해줄까요? 무죄예요, 무죄.
감정의 공감이 전혀 없었다. 약간 이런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얘기했죠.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죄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제가 해야 될 역할은 이거 하려고 있는 건데 제가 뭐 좋게 얘기해드려요? 이렇게 하는 데가 있어요, 가끔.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사실은 이렇게 해야 되죠. 아, 힘드시죠. 꼭 무죄 나올 겁니다. 화이팅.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해요.
영혼이 하나도 없긴 하네요.
제가 그걸 못해요. 그래서 좋게 말하면 냉철하고, 저번에는 그분이 법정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지금 정신 차려야 된다. 지금 본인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그 순간들을 겪고 있는데 왜 정신을 못 차리냐.
그건 맞긴 해. 그건 맞.
이렇게 조금 순화했죠. 아, 지금 집중해야 된다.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막 같이 어떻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죠.
의뢰인들의 요구사항이랑 실제 사건에서의 유의미한 행동이 다를 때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나도 이제 혼란이 오는 거죠. 혼란이.
그럼 변호사님 한 번씩 변호사님한테는 솔직히 진짜 다 털어놔야 되잖아요. 근데 거짓말하거나 숨기는 의뢰인분들이 좀 계시잖아요.
최근에도 조사 가서 이제 내가 모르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두 종류가 있어. 첫 번째는 자기도 기억을 못하는 사람이 있어. 스토킹 사건이었는데 여러 번 스토킹 <laughs> 찾아가다 보니까 자기 기억을 못하는 거야. 언제 언제 더 갔는지. 그런 사건은 얘기를 나와서 잘 하죠. 아, 기억을 못하셨군요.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 기억을 못했을 때 좀 중요한 기억을 못한 사람이 있었어요, 최근에. 그러니까 스토킹 행위의 단절이라는 게 명시적 거절 의사, 내가 오지 마세요 이렇게 하잖아. 근데 오지 마세요 한 이후에 만나면 그 이전에 오지 마세요 한 이후에 갔던 행위가 스토킹 처벌법에 해당하는 범죄 사실이 아닌 게 되거든.
왜냐면 남녀가 서로 헤어지고 싸우고 하면서 오지마 이런 얘기를 하잖아. 근데 그 오지마 할 때부터 왔다고 해서 다음 재결합 할 때까지의 시간에 찾아오고 연락한 걸 다 스토킹으로 넣으면 대부분 한국 연인들이 <laughs> 모든 행위가 거의 스토킹 처벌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최종적 단절 의사 이후에도 계속 연락했는데 그 후에도 계속 거절을 하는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중간에 이제 연락한 거에 대해서 기억을 잘 못하더라고. 그런 중요한 걸 기억 못하실 때가 있는데 어쩔 수 없죠. 잘 보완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흔히들 궁금해하는 얘기 일부러 안 하는 거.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나중에. 그것도 최근 사건인데 그건 이제 보이스피싱 관련 뭐 TM 조직 관련인데 왜 얘기 안 했냐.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드러나지 않는 사실이라서 얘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안 했다 라는 사람들이 있고, 두 번째는 제가 좀 무섭대요. <laughs> 제가 들자미 할 것 같나 봐. 그래서 <laughs> 무서워서 못 털어놨대요. 내가 뭐라 할까 봐. 어렸거든요. 20살 초반, 중반 이 정도였는데 저한테 이제 세 개 중에 한 개만 얘기했어요. 그리고 갔는데 이제 나중에 수사 과정에서 2번을 묻는 거예요. 이제 고민이 된 거예요, 스스로. 그걸 자백할지 부인할지. 그러니까 미리 얘기했으면 제가 웬만하면 대응 방법을 얘기해 줬을 거잖아. 그리고 자백해야 될 사건이었어요, 그거는. 근데 얘기를 안 한 거예요. 나중에 내가 왜 얘기 안 했냐 이러니까 저한테 얘기하면 제가 혼낼 것 같아서. <laughs> 의뢰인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또 의뢰인 요구사항을 완전히 벗어난 걸 안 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자백하기 싫다고 하면 그렇게 해라 라는 게 대리인의 역할인 거지. 내가 <laughs> 갑자기 수사기관에 가가지고 수사 앞에서 상담 때 이렇게 얘기 안 했잖아. 이렇게 해서 <laughs> 그렇게 안 해. 근데 이제 제가 좀 적극적으로 하는 컨셉의 성향이다 보니까 좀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좀 어느 정도 억지 공감도 살짝 섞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혼 사건 할 때 이런 거 하거든요. 아, 힘드시겠어요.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티가 나더라고요.
제가 의뢰인 해볼게요. 변호사님 진짜 약간 연습이라도 좀 해보세요. 아, 변호사님 진짜 그냥 법원에 들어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공황 올 것 같고 너무 힘들어요. 너 어떡해요?
근데 힘들더라도 이겨내야지 지금 사건이 잘 된다. <laughs> 그럼 어떡해.
아, 이게 뭐야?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 약을 처방해서 좀 드시고.
아니 변호사님, 저는 해결 방법을 여쭤본 건 아니고 그냥 제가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힘든 거는 저녁에 친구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좀 털어놓으시면 좀 나을 수 있어요.
아, 저 친구가 없어서.
그러면 익명 어플 같은 거 가가지고 대나무 숲 같은 데 가가지고 좀 털어놓으시면 해소가 될 거예요.
저는 그래도 사람과 이야기하고 싶어요, 진짜.
근데 이게 재판에 오기 전에 해야 되는 거고 여기 와서는 못해요.
안 할래요. <laughs> 아, 때려쳐.
<laughs> 그러니까 재판 오기 전에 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10분 뒤에 있을 재판에 들어가서 어떤 대답할지를 얘기를 해야죠. 10분 뒤에 재판에 들어가면.